아저씨, 아저씨. 아셨어요? 드론을 마음대로 날릴 수 없는 거래요. 아니, 진짜예요? 그럼 어디서 날릴 수 있다는 거예요? 네. 금지되지 않은 곳에서 날리면 된다고요? 아니, 그럼 금지된 곳을 알려주셔야죠. 제가 어떻게 알겠어요? 네. 촬영이 금지된 곳도 있다고요? 헐. 그렇다면 더 자세히 잘 알려주셔야겠는데요. 그런데 사람들마다 된다 안 된다 말이 많은 것 같아요. 아, 비행 승인과 촬영 허가를 담당하는 기관이 달라서 그렇다고요? 정확한 법규는 없나요? 당연히 있다고요? 그럼 아저씨가 쉽게 설명해 주세요.